안녕하십니까. 올해 성균관대학교 시스템경영공학과에 합격한 나근석입니다. 제가 편입을 선택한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것은 학벌에 대한 상승이었습니다. 물론 학벌을 상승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편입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강점 때문이었습니다. 만일 기존의 방식처럼 수능으로 대학을 다시 가게 된다면 일 학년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지만 편입의 경우 삼 학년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되어 이 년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강점 때문에 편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편입을 준비하게 되면서 여러 정보를 모으느라 김영뿐만이 아닌 다른 타 학원도 알아봤지만 제가 김영을 선택한 이유는 가장 크고 많은 정보가 있었기 때문에 김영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만일 제가 중소형 학원에 가게 된다면 가뜩이나 정보의 풀이 적은 편입 시장의 특성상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못할 거라 생각이 되어 가장 많은 정보와 그리고 뛰어난 교수님들이 있는 김영 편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편입 영어의 경우 어휘에 초점을 많이 맞췄습니다. 어휘의 경우 하루에 두 시간씩 계속 꾸준히 외웠습니다. 그리고 편입 수학의 경우 미분, 적분, 선형대수, 다변수, 공학수학 원, 투까지 다량의 문제를 많이 풀었으며 최대한 개념을 이해하고 적용시키려 노력을 하였습니다. 우선 상반기 학습 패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편입 영어의 경우 특히 어휘와 문법에 초점을 많이 맞춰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어휘 같은 경우는 하루에 두 시간에서 세 시간씩 꾸준히 암기하였으며 문법 같은 경우 최대한 주말이나 그런 데에 시간을 할당하여 최대한 많은 양의 문법 공식을 암기하고 그거를 적용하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편입 수학의 같은 경우는 계속 꾸준하게 문제를 계속 풀고 공식을 암기하는 등의 노력을 하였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휴학을 하고 편입 공부를 하였기 때문에 여름방학도 상반기와 마찬가지로 비슷한 패턴으로 공부를 진행하였습니다. 우선 하반기의 경우에는 상반기와는 다르게 편입 영어에서의 문법의 비중을 줄이고 논리와 독해의 비중을 늘렸습니다. 그리고 편입 수학의 경우는 상반기와 비슷한 패턴으로 계속 꾸준히 유지를 하였습니다. 물론 상반기와 다른 점은 배운 양이 많기 때문에 꾸준히 누적 복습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의 경우에는 이제 시험이 점점 다가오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풀고 문제들을 리뷰를 하면서 그렇게 공부를 해왔습니다.
우선 자소서의 경우 제가 지원하는 학교의 학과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거기에 커리큘럼을 참조하였습니다. 그 커리큘럼을 통해서 이 학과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그리고 이것들을 토대로 앞으로 제 진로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에 대해서 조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 사실들을 나열, 열거하는 것이 아닌 제 경험과 비추어 그것들을 작성을 하였으며, 또한 제가 이 과에 들어가게 된다면 어떤 활동들을 할 것인지도 추가적으로 기술하였습니다. 저의 경우 제가 지원한 과인 시스템 경영공학과에 대한 자료 조사를 하였습니다. 특히 그 해당 학과가 무엇을 배우는지, 그리고 배운다면 그것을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한 방법론 등을 전공 지식으로 생각하고 공부를 하였습니다. 제가 실제로 면접을 하러 갔었을 때 그곳에는 면접관님이 두 분에서 세 분 정도 앉아 계셨으며 그곳의 분위기는 상당히 차분하고 경직된 분위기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면접을 볼 당시에 제가 받은 질문의 수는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되었으며 제 체감 시간상 한 십 분 정도 진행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 저의 수험 생활을 돌이켜보면 엄청난 양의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성적에 대해서 큰 의미를 두지 않았기 때문에 성적이 잘 나오든 못 나오든 그냥 제 할 일만 하겠다는 마인드로 공부를 계속 진행을 하였습니다. 제가 목표했던 대학에 합격할 수 있었던 원인은 바로 꾸준함에 있었습니다. 저는 일 년 내내 끊임없이 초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공부를 하였기에 제가 원하는 학교에 붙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 해당 학교에 대해서 시험을 치기 전에 그 시험 치기 직전까지 제가 풀었던 기출문제들을 복습을 하였습니다. 특히 영어 같은 경우 단어들을 중점적으로 보았으며 독해 지문도 계속 읽었습니다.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는 기출에서 틀린 문제들을 다시 풀어보고 거기에 해당하는 개념들을 학습하였습니다. 저에게 가장 많은 도움이 되었던 김영편입의 프로그램은 바로 월말 모의고사였습니다. 월말 모의고사를 통해 저의 객관적인 위치도 파악할 수 있으며 저에게 부족한 개념이 무엇이었는지 보완할 수 있었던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목표했던 대학과 동시에 김영편입의 목표 달성 장학생에 선발이 되어 매우 기쁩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제가 합격한 성균관대학교에서도 끊임없이 노력하여 학업적 성취를 이루기 위해 계속 정진하겠습니다.
어, 계속 공부를 꾸준히 하시고 절대로 포기하시지 않으신다면 반드시 원하는 학교에 붙으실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어, 이번 올해 준비를 철저히 하셔서 원하시는 보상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대학 편입이 나를 반전시키다. 편입은 김영, 김영 편입 화이팅!